2B연필로 하는 것이 얼마나 더 빠른지에 대해서 직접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재옥쌤입니다. 이미 이 정도는 알고 있겠지 하고 넘어갔던 내용인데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진작에 알려줬어야 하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어떻게 마킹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문제를 풀고 마킹하는 과정에서 어떤 식으로 해야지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두루뭉술한 이야기를 하지 않기 위해서 제가 직접 마킹까지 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마킹을 할 때 샤프보다는 2B연필이 더 빠르다라는 것 정도는 어디서 들어보셨죠? 컴퓨터용 사인펜 이야기는 하지 마세요. 마킹은 2B연필로 하는 겁니다. 2B연필로 하는 것이 얼마나 더 빠른지에 대해서 직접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결론 바로 말씀드릴게요. 2B연필로 마킹했을 때 약 30초 정도를 단축할 수가 있죠. 결론적으로 2B연필로 마킹한다라고 해서 시간 단축이 많이 되지는 않는다. 그런데 우리가 마킹을 할 때 뭔가 더디게 하는 느낌이 아니라 쭉쭉 밀고 나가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2B연필로 마킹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시간 단축은요, 파본 검사 시간에 시작이 되죠. 예전에는 그랬던 것 같아요. 정말 파본 검사 시간에 있잖아, 대놓고 펜을 잡고 문제를 풀었었어요. 그런데 요즘에는 어떠냐면요, 시험 감독관 분들께서 파본 검사 시간에는 문제를 풀지 말라고 실제로 공지를 합니다.
파본 검사 시간에는 문제 풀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진짜 파본 검사 하지 말고 문제 푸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또 이 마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파본 검사 시간 그거 얼마나 된다고 문제 푸냐. 손으로 페이지를 넘기면서 파본을 검사하는 척 하면서 눈으로는 파트 5 문제 풀어야 됩니다. 그러다가 방송을 통해서 listening 파트가 시작되잖아. 그때 바로 펜을 딱 잡고 파트 5를 속도 있게 풀어나가시면 됩니다.
Listening test. In the listening test, you will be asked to demonstrate how well you understand spoken English.
The entire
이때 여러분들이 간과하는 주의할 점이 하나가 있는데요. 만약에 파트 5 문제를 풀다가 애매한 문제나 어려운 문제에 만약에 걸렸어. 근데 그 문제를 고민하다가 갑자기 LC 파트 1이 나온대. 그러면 어떻게 되죠? 뭔가 찝찝한 마음을 가지고 LC를 듣게 될 가능성이 있거든. 그런 것에도 마음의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혹시나 어려운 문제나 애매한 문제에 걸리잖아. 나중에 풀 수 있다라는 마인드 세팅을 하고 정말 잊기 힘들겠지만 그 찝찝한 마음을 버리고 LC에 온전하게 집중하셔야 돼요. LC Part 1이나 Part 2 같은 경우에는요, 문제지에 소거를 하시면서요, OMR 카드에다가 바로바로 마킹 하셔야 됩니다. 시험지에다가 뭐 적어도 되냐고 묻는 사람들이 간혹 있는데 당연히 적어도 된다. 그것까지는 감독관들이 터치하지 않습니다.
and mark it on your answer sheet. Now, part 1 will begin. Number 1. Look at the picture marked number 1 in your test book. A.
LC Part 1이 딱 끝나잖아. 그 순간 다시 아까 풀고 있던 파트 5로 넘어가서 한 문제, 두 문제라도 더 봐야 됩니다. 파트 2 direction 듣고 있지 말고 문제 푸셔야 돼요.
Go on to the next page. Part 2. Directions. You will hear a Now, let us begin with question number 7. Number 7.
그리고 Part 2가 시작되잖아. 이때부터는 RC를 진짜로 완전히 잊어야 된다. Part 2가 끝나고 Part 3 direction 하잖아. 그때 RC 풀러가는 거 아닌 거 알고 계시죠? Part 3는 direction 시간에 문제와 보기를 읽고 있어야 되잖아. 결국에 Part 2까지는 OMR 마킹을 끝내시고요. Part 3부터는요, 문제지에다가 답을 체크해서 나중에 OMR 카드에다가 옮겨 적어야 됩니다. LC를 다 풀고 나서 제가 꼭 당부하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우리 사람 마음이 어떻냐면 LC 100문제를 방금 다 풀었기 때문에 방금 푼 것까지 파트 3, 4를 OMR 카드에다가 마킹하고 싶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때 바로 마킹하시면 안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 파트 3와 4를 방금 풀었잖아요. 마킹하면서 애매했던 문제들 있죠. 보기 두 개에서 고민했던 문제들 있지. 말도 안 되게 다시 막 고민하면서 시간 엄청 쓰면서 마킹한다? 그래서 저는 결국에 LC 끝나고 마킹하지 말고 바로 파트 5로 넘어가서 문제를 바로 풀라고 합니다.
저는 파트 6까지 다 풀고 나서 첫 마킹을 하라고 하는데요. 왜 그런가 하면 RC를 풀다 보면 본인도 직감적으로 알아. 시간이 부족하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LC에서 고민되는 문제가 있더라도 고민하지 않고 바로 마킹하게 됩니다. 괜히 애매했던 문제 다시 한 번 더 고민하면서 시간 낭비하면은 그거야말로 소탐대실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마킹은요, 파트 6까지 풀고 나서 파트 3부터 파트 6까지 한 번에 하는 것이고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마킹은 언제 하느냐? 방송에서 15분 남았다라고 할 때 본인이 풀고 있던 그 문제까지는 해결하고 나서 두 번째 마킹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킹은요, 방송에서 5분 남았다고 할 때 하는 거겠죠. 그 이후에는요, 문제를 풀 때마다 마킹하는 것이 좋습니다. 경험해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마지막에 마킹 몰아서 하려고 하잖아. 손 떨려가지고 제대로 마킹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시간이 없어서 뭘 찍어야 되잖아. 찍신이 강림하길 바라면서 A, C, D, A 이런 식으로 찍지 말고 그냥 한 줄로 밀어버리세요. 한 문제라도 더 맞추는 게 낫잖아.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요, C로 한번 가보자. 아, 그리고 영상 끊기 전에 시험장에 시계는 들고 가지 마세요. 시계를 들고 가잖아. 괜히 계속 시간 보면서 쫓기기만 쫓깁니다. 토익은 굉장히 친절하게 방송에서 15분 남았다, 5분 남았다고 공지를 해줍니다. 그냥 15분 남았다라는 말이 들릴 때까지 그냥 미친 듯이 문제 푸시면 됩니다. 여러분, 저는 현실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이런 식으로 마킹을 하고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한다고 해서 많은 시간이 단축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다른 영상을 보시더라도 많은 시간이 단축되는 것이 정말 아닙니다. 그냥 이 토익 시험을 준비하는 나의 마음 같은 거야. 나의 의지 같은 거야. 내가 정말 최적화되게 세팅을 하고 나서 시험장 가서 시험을 치겠다라는 이런 나의 작은 의지 같은 거죠. 이런 기본적인 내용 정도는 우리가 세팅해두고 그리고 나서 대박을 발해야 되겠죠.